다 같이 새벽기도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33장 부르겠습니다. 433장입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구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봉헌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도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도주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 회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찬송가 549장입니다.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목숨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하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75페이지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셔서 날마다 기쁨과 또 평화가 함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아프시거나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있죠. 그러면 생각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우리 교인들도 당황하게 됩니다.
마치 엊그제 일 같은데 벌써 오래된 그런 사건이 있어요. 1986년도에 미국에서 아주 건강한 청년 7명이 국민들이 다 지켜보는 가운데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떠났습니다. 그런데 불과 한 70초 정도 되었을까요? 공중에서 폭파가 되어서 사라진 적이 있어요. 아마 기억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때 든 생각은 사람의 생명이 정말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구나, 참 허무하구나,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욥이 한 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그런 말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사람의 생명은 약하고 또 순간적이에요. 허무합니다. 갑자기 병으로 또 사고로 죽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뉴스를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에 큰 산불이 나서 많은 사람이 죽고 또 피해가 많다. 북한에서는 또 홍수가 나서 많은 사람이 죽고 고통을 당하고 있다. 그런 뉴스를 들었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 수가 없죠. 내일이 뭡니까? 한 시간 뒤에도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어요. 이렇게 우리는 어리석고 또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순간적인 생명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13절과 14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3절 그리고 14절 말씀입니다. 시작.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13절을 보니까 들으라 라고 시작이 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당시에 로마가 커지면서 유럽과 북아프리카에 새로운 도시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무역이 잘 되었죠. 특히 오늘날도 그렇지만 유대인들은 장사를 참 잘했어요. 그래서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비즈니스를 했는데 그들이 머무는 곳에 경제가 살아나서 그곳 사람들도 참 환영하고 좋아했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유대인들은 계획을 아주 잘 세웠어요. 오늘 무슨 일을 하고 내일은 무슨 일을 하고 출장은 어디로 가서 얼마 동안 머물고 그 다음에는 어디로 가자. 또 거기에 투자를 하면 나중에 이익을 얼만큼 남길 거다. 아주 지혜롭고 또 적극적인 사람들이었죠. 그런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들으라. 한번 이 말을 꼭 들어봐라 라는 말이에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그리고 나서 묻습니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안개는 새벽에 짙게 끼었다가도 아침에 잠깐 있다가 금방 사라져 버리잖아요. 불이 나서 연기가 자욱하다가도 바람이 한번 쑥 불면 날아가 버려요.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바쁘게 뭔가 할 것처럼 열심을 내지만 어떻게 될지 모르죠. 병도 나고 갑자기 사고도 나고 세월은 얼마나 그렇게 빨리 지나갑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는 거죠. 누가복음 12장을 보시면 한 부자가 나옵니다. 풍년이 들어서 밭에서 많은 곡식을 거두었어요. 야, 참 걱정이다. 이 많은 곡식을 어떻게 보관할 수 있겠나. 그는 곡식을 보관하기 위해서 좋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작은 것은 다 헐어버리고 크고 멋진 창고를 짓자. 그리고 말해요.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다 내가 은행에다가 준비해 놨으니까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좀 즐겁게 인생을 살아보자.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 영혼을 데리고 가면 네가 준비한 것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다 인도해 주시니까 계획 세울 필요도 없고 기도만 하자. 그러면 맞는 일일까요? 은퇴 후에 노후 대책 준비하는 것은 그 믿음 없는 사람이나 하는 일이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는 좋은 계획을 세워야겠습니다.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준비한 10처녀 가운데 5처녀가 실패를 했어요. 그 이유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 아닙니까? 신랑을 맞을 계획을 철저히 세워야겠죠.
잘 계획을 세우고 열심히 일해야 되지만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우리는 금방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 이것을 잊어버리면 안 된다. 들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나님을 생각하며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15절과 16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5절, 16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십니다. 시작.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13절에서 사람들이 뭐라고 말한다고 했습니까? 오늘이나 내일이나 어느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지내면서 장사해서 돈을 많이 벌겠다. 그런 얘기를 했죠. 그런데 사도 야고보는 그들에게 그런 말 대신에 이렇게 말하도록 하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그렇게 말하라는 거죠. 당시에 믿는 사람들은 주의 뜻이면 이라는 말을 자주 사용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런 말을 자주 하죠. 내 주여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 뜻대로 하세요. 이 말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고 다 하나님께 맡긴다. 그런 소극적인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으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으면서 살아가라는 뜻이에요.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 주여 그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사도행전 16장을 보시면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자꾸 브레이크를 거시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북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것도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세요. 모든 것을 다 준비했는데 다 안 되는 겁니다. 하는 수 없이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다가 드로아라는 항구에 도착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밤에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바울에게 건너와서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청을 하죠. 아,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음성이구나 확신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바울 일행은 성령님에게 어느 길로 인도하시는지 민감하게 물으면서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주님에게 뜻을 묻고 그 뜻에 맞는 계획을 세우고 나가야 합니다. 이것이 믿는 사람의 올바른 자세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실까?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그저 내 욕심을 따라 나간다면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겠죠. 늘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기도하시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것은 우리를 교회에 붙잡아 놓으려고 하라고 부탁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계획을 세우며 살라는 그런 요청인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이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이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그런 찬양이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나가야 할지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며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16절과 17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6절, 17절입니다. 시작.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바울은 우쭐해서 자랑하지 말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내일 일을 모르면서 자랑하지 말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할 수 있다고 겸손하게 생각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은 제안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거절하실 수 있다. 우리가 이것저것 계획도 세우고 희망에 부풀어 있지만 하나님께서 안 돼 라고 하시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자랑할 게 없어요. 돈 있다고 자랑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식 있다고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안정된 생활을 하고 있다고 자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모두 허탄한 일입니다. 성경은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라고 말하고 있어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되 오직 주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다. 꼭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생명이 약하죠. 그리고 순간적이죠. 그렇지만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이죠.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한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고 불 가운데 지날 때에도 타지 아니할 것이다. 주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오늘도 이 주님의 약속을 꼭 믿고 주 안에서 담대하게 믿음을 가지고 살아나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뜻에 좀 귀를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거기에 맞춰서 계획을 세우고 살게 하옵소서. 오늘 주님의 뜻을 좀 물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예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예배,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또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교인들 중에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요. 편안한 잠을 주옵소서. 정수경 권사님 눈이 불편하세요. 나빠지지 않도록, 나아지도록 정수경 권사님의 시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욕심 자꾸만 부리고 내 뜻대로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알려주셔서 주님 안에서 계획을 세우고 주의 뜻이면 감당할 수 있는 용기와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 낙심하고 마음이 약해지고 죽음 앞에서 걱정하고 허무한 생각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주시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처럼 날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구원의 믿음, 또 천국의 믿음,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하는 믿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 예배를 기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또 성도들이 하나님 만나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중에 잠을 못 이루어서 힘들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를 사랑하는 자, 아버지 하나님께서 편안한 잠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옵소서. 그리고 또 우리 정수경 권사님의 눈을 보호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강건케 하시고 나빠지지 않게 하시고 모세처럼 시력이 흐려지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세상의 욕심을 따라서 마음이 널뛰듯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 수 있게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 주의 뜻을 알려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